오늘은 메인보드에 내장된 Wi-Fi 육과 블루투스 기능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Wi-Fi 기능이 내장된 메인보드라면 본체 뒷면에 Wi-Fi 안테나 포트가 있습니다. 여기에 Wi-Fi 안테나를 연결해주세요. 다음으로 메인보드에 맞는 Wi-Fi 및 블루투스 드라이버를 설치해야 합니다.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직접 다운로드하거나 윈도우 업데이트로 자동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. 참고로 Wi-Fi 육는 윈도우 십일에서만 정식 지원되며 Windows 십용 드라이버는 제공되지 않습니다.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면 컴퓨터를 재부팅하고 로고가 뜰 때 에프이 또는 Delete 키를 눌러 브이에스로 진입합니다. ASUS 메인보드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Advanced 탭의 Onboard Devices Configuration 메뉴로 이동합니다. 하단에 있는 Wi-Fi 컨트롤러와 블루투스 컨트롤러를 Enabled로 설정해주세요. 설정이 끝났다면 에프 십을 눌러 저장하고 재부팅합니다. 이후 바탕화면 오른쪽 아래를 보면 Wi-Fi와 블루투스 아이콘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무선 네트워크를 검색하면 Wi-Fi 공유기가 표시됩니다. 연결 후 빠른 속도와 안정적인 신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데스크탑에서도 Wi-Fi와 블루투스를 완벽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최신 무선 기능을 지원하는 메인보드라면 꼭 설정해보세요.